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디티앤씨 관련해서 추가적인 분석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디티앤씨 22년 2분기 실적이 발표되면서 이번 주에 디티앤씨 관련해 갖고 영상 남겨드렸었는데요. 추가적인 영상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목은 비임상 CRO 상장사 비교 이렇게 써놨는데요. 디티앤씨의 이번에 22년 2분기 실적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근데 그 주요 사유가 디티앤씨의 이제 주요 자회사 중 하나인 비임상 CRO 기업인 디티앤씨알오의 매출 및 이익 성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임상 CRO 상장사들과 비교를 함으로써 디티앤씨의 추가적인 앞으로의 이제 성장성에 대해서, 포워드 성장성에 대해서 추론하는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으로 기존의 영상에 남겨드렸듯이 디티앤씨의 매출액하고 이익 관련해서 추가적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티앤씨는 보시다시피 매 4분기가 최성수기입니다. 사유는 뭐냐면은 디티앤씨 매출액 및 영업이익 OPM 조합 차트고요. 보시면 매해 4분기가 최대 매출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0년 코로나 팬데믹 시기 빼고요. 21년에 4분기 역대 최대 매출액 기록했고, 사유는 아래에 보시면은 이게 제품별, 그러니까 사보험이면 시험 인증 구분입니다. 전자기기하고 자동차 전장기기가 있는데, 전자기기하고 자동차 전장기기는 신제품 연말 출시 사유로 인해서 매 디티앤씨는 4분기에 시험 인증이 최대로 이렇게 몰려있는 사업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과거의 추세를 보면은 매 4분기가 가장 매출이 최성수기인 그런 사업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런 4분기에 이제 최성수기 계절성 매출 구조를 감안했을 때 이것들을 배제하면은 실질적으로 22년 2분기는 사실상의 분기 최대 매출액을 기록한 분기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초록색 이제 22년 2분기거든요. 사유는 바이오 쪽의 비임상 CRO 기업인 디티앤씨알오의 매출 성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시면 기존의 이제 주요 사업 분야가 파란색의 전자기기 쪽이거든요. 엘지전자 쪽에 이 매출액이 주도를 했었는데 사업 구조가 21년 1분기를 기점으로 바이오 쪽에 디티앤씨알오 쪽에 매출액이 전자기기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디티앤씨의 성장성은 매출액은 바이오 쪽에서 발생 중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바이오 특별히 또 세부적으로 보시면은 비임상 CRO입니다. CRO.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비임상 CRO가 뭔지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임상 CRO 알아보기 전에 최근에 이제 디티앤씨알오 관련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티앤씨의 최근 매출액의 이제 폭풍적인 성장은 디티앤씨알오라는 자회사를 통해서 발생했고요. 디티앤씨알오는 6월 10일 날 코스닥 예비심사 청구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연내 상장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 기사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디티앤씨 종속기업에 대한 지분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티앤씨는 디티앤씨알오를 약 지분 81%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아까 서두에서 설명드렸지 비임상 CRO라는 건 무엇인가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신약 개발 단계라고 했는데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신약 개발 단계에서 보시면은 비임상, 전임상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임상 이렇게 구분하는데, 임상은 사람을 대상으로 실험을 하는 거고, 시험을 하는 거고, 비임상은 동물을 대상으로 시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임상 CRO는 신약 개발 단계에서 동물을 대상으로 시험을 한다. 그거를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신약의 개발 중에서 과정 중에서 첫 단계는 신물질을 탐색하는 것이고, 그 다음 단계가 CRO, 비임상 CRO 단계인데 이 물질을 동물을 대상으로 우선 효과성과 부작용을 검증하는 단계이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동물에서 효과성과 부작용 부분이 검증이 되면은 이를 정부기관 식약처에서 확인한 후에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실험에 허가가 떨어지게 되고 사람의 임상시험을 통해서 통과한 후 신약으로서 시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신약 개발 프로세스 중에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을 임상시험, 동물을 대상으로 하는 것을 비임상시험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죠. 그러면 디티앤씨알오는 비임상 CRO니까는 동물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시험을 한다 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그 바이오톡스텍이라는 그 비임상 시험 기업의 사업 보고서에서 나온 내용이고요. 비임상 CRO 사업에 대한 국내 경쟁 관계는 정부 출연기관 한 곳과 민간 CRO 4곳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주요 경쟁 상대로 판단되는 것은 정부 산하 기관 한 곳과 민간 한 곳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민간 부분에서는 바이오톡스텍의 선두라 판단됩니다. 근데 이거는 바이오톡스텍의 사업보고서 내용이고 실질적으로 그렇진 않습니다.
단순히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네, 비임상 CRO 사업의 성장성에 대해서 설명하는 사업 분석 내용이고요. 의약품, 식품, 화학물질, 화장품뿐만 아니라 의료기 그리고 농약 등의 모든 화학물질이 인체에 안전한 것인지, 특정 질환 및 목적의 효과가 있는지 등을 사람이 아닌 실험동물 등의 모든 시험기를 이용해서 평가하기 연구를 서비스로 제공하는 사업적 특성이 있다. 이 비임상 CRO 사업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시장의 특성은 요즘에 아웃소싱의 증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약회사와 바이오 기업들의 비용과 시간의 절감에 대한 필요성은 세계의 CRO 성장성 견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CRO 기업들에게 아웃소싱을 촉진하는 주 원인은 제약기업들의 인력, 연구장비 등 기술 개발에 대한 비용 문제뿐만 아니라 연구개발 과정에서 핵심 역량의 집중화가 절실히 요구되기 때문이며 세계적인 추세이다 이렇게 써있고요. 국내 CRO 시장의 경우에도 2000년대 초반 국내 주요 제약사, 동아제약, LG생명과학 등의 유효성 평가, 안전성 평가를 위한 자체 GLP 시스템을 운영하였지만은 운영 비용 대신 효율성이 낮아지면서 현재는 모두 GLP를 반환하고 아웃소싱을 하고 있다. 요즘의 추세고요. 보면 인허가 등에 유리한 전문기관의 아웃소싱을 하고 있으며 최근의 추세는 이러한 흐름은 벤처기업이나 중소의 제약사가 아니라 오히려 커다란 주요 제약사에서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는 것이 세계적인 추세이다. CRO, 비임상 CRO 쪽을 아웃소싱하는 게 최근의 추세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비임상 CRO 같은 경우에 높은 진입장벽, 국내 비임상 GLP 업체는 약 22개 업체이지만은 국내 톱3 CRO, 캐몬, K연구소, B사, 바이오톡스텍이거든요. 국내 시장 점유율은 약 45%로 추정되고 있으며 향후에도 톱3 CRO의 시장 점유율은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임상 CRO 산업이 진입장벽이 높은 이유는 장치 산업이면서 디티앤씨가 18년 이후에 CAPEX를 무지하게 투입했잖아요. 그게 바로 이런 사유입니다. 그리고 전문 인력이 필요한 산업이기 때문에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고 노하우 없이 유지하는데 비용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으로 판단됩니다. 필요한 핵심 인력의 경우 짧은 역사로 인해서 크게 부족한 편이기 때문에 신규 업체가 이런 핵심 역량을 확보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장치 산업이다. 근데 신규 인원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돼 있죠.
국내 CRO 임상시험의 시장에 보시면은 CRO 시장 아래와 자료같이 국내 비임상 CRO 매출 추이를 보면은 그 성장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요 비임상 CRO 업체들의 현황이 캐몬, 바이오톡스텍, KIT. KIT는 정부 기관이거든요. 그다음에 캐몬하고 바이오톡스텍은 상장사입니다. 바이오톡스텍의 대주주 일부는 셀트리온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매출액이 계속 해마다 증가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거는 캐몬의 그 사업보고서 내용 일부입니다. 향후 경쟁 전망이 돼 있고요. 이거는 캐몬에 나와 있는 사업보고서 내용이고요. 비임상 CRO 분야는 신약 후보 물질 개발 단계와 임상실험 단계 사이에 병목 역할을 함으로써 모든 신약 후보 물질들은 반드시 비임상 CRO 과정을 거쳐야만 임상시험에 대한 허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동물을 대상으로 비임상 CRO를 거쳐야지만 임상 CRO, 사람을 대상으로 한 CRO를 들어갈 수 있다고 설명드렸잖아요. 그 의미를 말하고, 따라서 바이오 산업에서 연구개발의 투자는 2차적으로 CRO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써 있습니다. 국내 CRO 관련해서 전망 관련 기사를 하나 체크했고요. 신약 개발 수요 증가에 따라서 국내 CRO 산업 뜬다. 임상시험 경험이 적은 국내 제약사 및 바이오사들이 임상시험의 전문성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CRO의 협업을 꾀하고 있어서다. 관련 업계에 따르면 제약 바이오 산업의 양적 질적 성장으로 신약 개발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CRO 업계도 가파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 CRO 시장 규모는 매년 12%씩 성장해서 2024년에는 6,565억 원의 규모에 이를 전망이다. CRO 기업 인력은 지난 3년간 47%, 매출액은 지난 5년간 78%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신약 개발의 속도가 붙으면서 CRO 시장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된다. 21년 5월 21일 날 기사고요. 이게 캐몬의 그 사업보고서 내용 중의 일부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CRO 관련해서 성장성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봤고, 실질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기사를 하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되네.
올해 기사고요. 올해 22년 6월 17일 날 기사고, 보시면은 국내 비임상 임상 CRO 업체 현황 이렇게 나와 있었잖아요. 여기 보시면 디티앤씨알오는 비임상 CRO도 병행한다고 했는데 이거 잘못된 거고, 디티앤씨알오는 임상 CRO 포함된 게 비임상 CRO에 포함된 기업입니다. 비임상 상장사들은 캐먼, 노토스, 바이오톡스텍 세 개 업체고, 영업이익률은 대체적으로 10% 중반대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 보시면 되시고, 최근에 노토스는 무상증자 진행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었죠. 그래서 기사 내용에서 참고하실 거는 뭐냐면은 비임상 CRO의 경우는 임상 CRO보다는 상대적으로 시장 참여자가 적다. 민간 기업은 10곳 정도에 그치며 이 가운데 코스닥 상장사로는 캐먼, 바이오톡스텍, 노토스가 손꼽힌다. 세 곳의 지난해 비임상 CRO 매출 규모는 평균 337억을 기록했다. 노토스가 380억, 바이오톡스텍이 341억, 캐먼 291억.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모두 10%대 중반대를 기록 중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참조하시고요. 다시 넘어가서 그렇다면은 실질적으로 체크를 해봤습니다. 이 성장성이 나오는지 CRO 업체들의 비임상 CRO 이제 업체들이 상장사가 이제 세 군데라고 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캐몬, 바이오톡스텍, 노토스. 노토스는 펫 사업도 하고 있어갖고 별도로 해갖고 비임상 CRO 관련해서 매출을 뽑았고요. 바이오톡스텍도 마찬가지고 캐몬은 100% 비임상 CRO 기업 CRO 업체입니다. 그래서 100% 매출액을 다 뽑았습니다. 그래서 매출액 디티앤씨알오도 같이 이게 병행해서 체크를 해봤습니다. 보시면은 파란색이 이제 디티앤씨알오 매출액이고요. 성장성이 상당히 높게 나오잖아요. 최근에 이제 시작했는데 세계사 업체 노토스는 상장이 20년 1분기에 시작돼갖고 그 이전에 자료는 없습니다.
디티앤씨알오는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파란색인데 매출액 성장이 3개사 비교해서 엄청 높습니다. 특히 21년 3분기 이후에는 매출액에서 나머지 3개사들을 누르고 비임상 CRO에서 매출액 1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근데 그게 좀 다시 이제 22년 2분기에는 캐몬이 앞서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액 성장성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렇다면 전반적인 비임상 CRO 업체들의 상장사들의 매출액 합산 비교를 통해서 비임상 CRO의 성장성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4개사의 매출액 합산 추이는 지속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임상 CRO 관련해서는 전방산업은 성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으시겠죠. 그 중에서 대표적인 기업인 캐몬하고 디티앤씨알오 1, 2위를 서로 다투고 있잖아요. 최근에 이제 매출액 측면에서 이 캐몬의 주황색이거든요. 매출액 추이거든요. 그 다음에 디티앤씨알오는 캐몬보다 늦게 출발했으면서 이때 당시에 17년 같은 경우에는 캐몬은 분기당 40억 매출액인데 1억 정도 나왔습니다. 디티앤씨알오는. 근데 그거를 20년, 21년 2분기에, 그러니까 2분기에 80억 원으로서 디티앤씨알오가 캐몬의 매출액을 증가하게 됩니다. 넘어서게 됩니다. 이때부터. 그래서 21년 2분기부터 22년 1분기까지는 캐몬의 매출액을 앞서가다가 다시 이제 역전을 당했는데 보니까요. 두 개의 비임상 CRO 기업들의 매출을 보면 지속 성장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21년 2분기에 각각 80억하고 70억이었는데 22년 2분기에 각각 125억, 137억. 성장성이 YoY로 두 군데 업체 다 모두 뛰어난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비임상 CRO 여건은 좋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이렇게 4개사의 매출액 전체 합산을 통해서 그 중에서 디티앤씨알오가 매출액의 비중을 얼마나 차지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4개사의 매출액 합산이고요. 파란색들이 그 중에서 매출액이 이제 지속 성장 중인데 디티앤씨알오만 그 전체 4개사 매출 비중이 매출액 중에서 비중이 얼마나 되냐 체크해봤더니 초기에는 2%대 4%대 매우 미약하다가 계속 이게 올라가면서 분기별로 올라가면서 최근에 22년 2분기에 29.1%로 역대 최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디티앤씨알오의 성장성이 상당한 것을 보실 수 있으시죠?
다음으로는 그 비임상 CRO 기업들의 상장사들의 OP, 영업이익들을 비교해봤습니다. 캐몬이 보시면은 주황색인데 캐몬의 이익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디티앤씨알오, 디티앤씨알오는 파란색 선차트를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이오톡스텍. 그러니까 보시면 최근에 이제 그 비임상 CRO는 기존에는 이제 3사가 바이오톡스텍, 캐몬, 그다음에 KDI인가? KIV, KIP, 이렇게 3개사가 과점을 했었는데 거기에 디티앤씨알오가 치고 들어가면서 디티앤씨알오가 거의 이제 2위권으로 이제 아니면은 최근에는 22년 2분기에 2위권인데 그 전에는 1위권하고 2위권을 캐몬하고 이제 다투는 이제 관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1위 아니면 2위 정도 매출액이나 이익 규모 면에서 수익권을 다투는 디티앤씨알오가 현재 모습입니다. OP를 합산해 봤습니다. 아까는 그 매출액 합산해 봤는데 이 상계사의 매출액, OP, 영업이익을 합산하면은 영업이익 또한 이렇게 계속 이분 지금 정체했다가 22년 2분기에 급증하는 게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으로는 OPM을 비교해 봤는데요. OPM 보시면은 파란색 선이 이제 디티앤씨알오 OPM이거든요. 기존 과거에는 이제 적자라고 뺐어요, 한글요. 그래서 이렇게 20년 1분기를 기점으로 OPM이 흑 플러스로 돌아섰고, 최근에는 OPM이 약 20%대에서 15%, 10%대 중반대 이렇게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죠. 그다음에 캐몬의 OPM은 주황색이고 약 10%대에서 22년 2분기에 35%대로 들어섰네요. 보니까요. 바이오톡스텍도 마찬가지로 10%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계사는 대략 10%대 중반대에서 높게는 30%대까지 OPM을 유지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면은 비임상 CRO 업체들의 매출액 성장도 꽤나 괜찮고 영업이익도 계속 증가 중이고 OPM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그 디티앤씨의 자회사인 성장 주요 축인 디티앤씨알오 관련해서 비임상 CRO 업체들과 비교를 해봤고요. 이렇게 보면은 비임상 CRO 관련해서 성장성은 괜찮게 나오는 것 같고 이익도 괜찮게 나오는 것 같고 전망성이 좋기 때문에 앞으로 디티앤씨의 연결 매출액 및 이익 전망은 조금은 긍정적이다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